안녕하세요. 오늘은 명품 다육이 아이스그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이스그린 같은 경우는 어, 명품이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가격이 아주 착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명품 하면 가격이 높아야지만 명품이라는 말을 말씀들 많이 하는데, 어, 아이스그린은 정말 가격이 약한데 정말 고급스럽게 자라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아이를 아주 좋아하고 어, 자리만 있으면 어, 얼마든지 구입을 해서 키우고 싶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스그린의 특징은 어, 아무래도 라우린제나 멀로와 같이 뽀얀 백분이 얼굴 전체를 이렇게 감싸지만, 이 전체적으로 이 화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에 각이 어, 지면서 각 위에 이, 이 디테일한 면에 이 백분이 갈아, 아, 올라앉으면서 약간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게 이 아이의 큰 매력이지 싶습니다. 아이스그린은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는 어, 묵은 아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 같은 경우는 성장기 농원에서 바로 나오거나 아니면 나이가 얼마 안 된 아이스그린입니다. 이 아마 이런 모습 때문에 아이스그린이 판매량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려함도 없고 약간은 밍숭밍숭한 얼굴, 딱 봐도 아, 그냥 그런저런 다육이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 구입을 하지 않는 그런 어, 원인이기도 한데요. 그러나 이 모습이 햇살에 다져지고 어, 나이를 먹어가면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그 어떤 다육이보다도 화려하게 어, 자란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 성장기의 아이스그린은 어, 연두빛, 회색빛 연두빛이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어, 햇살을 많이 받을수록 뽀얀 얼굴이 그려지고요. 얼굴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우린제나 멀로와 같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 잎이 안으로 몰리니, 말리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이렇게 어, 뻗치면서 약간은 도톰한 얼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귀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정확한 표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스그린이 굳혀지는 데까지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냐면 한 대략적으로 한 일 년 정도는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그 펌퍼짐하고 성장기에 있는 아이가 대략적으로 한 일 년 정도만 키우면 이 정도의 얼굴로 다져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스그린은 다른 국민이와 다르게 자구는 그렇게 많이 달지 않지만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어, 자구가 하나 정도는 어, 태어납니다. 그래서 다복한 이런 풍성한 이 군생으로 키우기는 그렇게 쉽지 않고요. 군생으로 이렇게 키우고 싶은 분들은 처음부터 적심으로, 적심이나 아니면 자연군생으로 태어난 아이들을 구입을 하는 게, 어, 좋을 듯 싶습니다. 성장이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성장이 빠르지 않고 대품으로 자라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 화분을 그렇게 크게 쓸 필요는 없고, 이렇게 아담한 화분에 자리 잡아주면 음, 더 화려한 모습을 볼 수 있고 더 단단한 돌덩이 같은 그런 얼굴을, 어, 화-, 어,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래 묵은, 어, 아이스그린입니다. 어, 딱 봐도 참, 어, 너 나이 많구나 이렇게 보이는 얼굴인데요. 그만큼 잎이 이렇게 다져지고 조금은 각이 진 그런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월을, 세월 앞에서는 이렇게 장사가 없는데, 이렇게 얼굴이 줄어들 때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약간의 상토 성분을 넣어서 이렇게 성장을 좀, 어, 도와주는 그런 분갈이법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이 아이스그린만큼은 작고 귀엽게 키우고 싶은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스그린의 성장 시기는 봄, 가을입니다. 성장하는 시기에는, 어, 삼 주 간격으로 물을 주는 게 이 아이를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전체적인 분갈이는 일 년에 한 번은 해주는데요. 해줄 때 잔뿌리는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는 게 이 아이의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분은 크게 쓰는 것보다는 작게 써야지만 더 고운 얼굴을 볼 수 있고요. 이 군생으로 자라기에 쉽지 않기 때문에, 어, 군생으로 키울 때는 항상 이 줄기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줄기 부분에 잔뿌리가 나면 문제가 생기는 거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스그린 같은 경우는 잔뿌리가 많이 나지 않는 다육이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확인하시고, 어, 키우시기 바라고요. 아이스그린이 좀 약한 계절이 있습니다. 그 아마 여름인데요. 여름 같은 경우는 너무 직강에 내몰기보다는, 어, 약간은 은은하게 들어오는 햇살이 지는 그런 곳에 두기 바랍니다. 물주기, 여름 물주기와 가습 절대 이 아이스그린한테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그 두 가지만, 어, 조심히 키운다 그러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워낙 착하기 때문에 그 어떤 명품 다육이 키우는 것보다 아이스그린 하나 키우는 게 오히려 더, 어, 기쁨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다가, 어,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 예쁜 다육입니다. 그리고 무던한 다육이고, 어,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다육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